안녕하세요, 잠팅보입니다. 오늘은 9홀로 공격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 거는 퀸일 라벌이고요. 퀸일 라벌인데 일단 라바는 지원받는 그 라바 하나만 들고 가고 나머지는 벌룬으로만 채웠습니다. 그리고 월부로 이제 벽을 열어주고 가기 위해서 월부 8기, 그리고 퀸일 사용할 때 힐러는 5기, 이렇게 준비하고 맵을 한번 보도록 하죠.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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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지금 상대는 중국 클랜인데 보니까 지금 맵들이 약간 뭐랄까, 풀방인데 좀 빡세게 되어 있는 그런 배치들이 많네요. 요거는 완전 고전 배치죠. 예, 요거는 완전 고전 배치니까 일단은 16번을 예약을 해서 일단 배치를 한번 보죠. 퀸이 완전히 이쪽에 있네요. 그리고 대공포들이 약간 안쪽으로 몰려있는 그런 형태의 배치네요. 좋아요. 일단 설계를 한번 할 건데 저는 진입방을 한 7시 이쪽 방향으로 잡고 들어가고, 여기 벌룬 넣고 베드 넣어서 길 정리, 그리고 왼쪽 편은 킹으로 길 정리하는 그런 형태로 하면 어떨까, 지금 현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킹이 이거 치고 이쪽으로 갈 수 있도록 킹을 먼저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 법사를 넣어줄까요? 위치 좀 애매하네요. 자, 아무튼 이런 형태로 들어가서 벽을 열고 벽 한 번 더 열고 한 번 더 열고 총 3번 여는 건데 월부를 좀 더 챙겨야 할까요? 3번 열어지겠나? 좀 애매하네요. 일단 이 벽까지만 열면은 이쪽은 제거가 되는데 퀸 제거가 안 돼요. 거기다가 지금 클랜성 병력 이쪽에서 제거해야 되고, 와, 이거 애매하네. 차라리 이쪽으로 들어갈까? 퀸일로 해서 어디로 들어가지? <laughs> 머리 아프네요. 좋아요. 일단은 이쪽으로 안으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면서 일단은 한번 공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라발은 이 뒤쪽편으로 돌리는 형태, 뒤쪽편으로 돌리는 형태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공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야, 제발, 제발.
일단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럼 반대편으로 돌려야 되겠네요. 위쪽 말고 밑으로 돌려야 되는 그런 형태의 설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대공포 오른쪽 편이 남아있죠? 다시 한번 분노 써주고 퀸, 킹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위치죠? 저희 좀만 기다렸다가 바로 공격 들어갈게요. 자, 일단은 마법 없이 한번 진행해 봅시다. 계속. 깔끔했죠. 예, 깔끔하게 지금 들어왔죠. 일단은 퀸이 오른쪽 편으로 갈 줄 알았는데 약간 왼쪽 편으로 가서 조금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라벌 투입 방향을 원래는 왼쪽 편으로 잡았었는데 이제 오른쪽 편으로 잡고 돌리는 형태였고요. 그리고 돌릴 때 이제 법사 타워가 없어가지고 지금 그냥 마법 없이 진행을 했던 그런 모습이고, 지금은 벌룬들이 다 죽었지만 벌룬 2개 남은 거 그거 넣어서 일단 뒷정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되겠죠? 안 되나? 시간 되겠죠? 미니언하고 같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아슬아슬하지만 그래도 완파가 이루어질 것 같네요. 아, 쩔었다. 네, 이렇게 깔끔하게 완파를 가져온 모습입니다. 녹화 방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도 떨리네요. 감사해요. 그래, 선글라스 끼주고요.
자, 두 번째 배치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똑같은 조합입니다. 똑같은 조합으로 이제 들어가는 형태. 9월에서 솔직히 킹퀸이 레벨이 높으면은 완전 깡패죠. 자, 두 번째 맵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두 번째 맵은 지금 17번도 있고 18번도 있고. 자, 어디로 들어가야지 좀 좋을까요? 애매애매하네요. 일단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벽만 열어주고 들어가면은 퀸이랑 클성이랑 다 잡는 곳인데 대공포가 3개나 남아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죠. 그래서 이쪽 방면을 또 보면은 이쪽 방면으로 들어가면은 대공포 2개 자르고 진행되는 그런 형태. 그래도 이쪽 방면으로 들어가는 게 낫겠죠. 이쪽 방면으로 해서 벽 뚫고 들어가고 여기 길 정리해주고, 그리고 오른쪽 편 길 정리해주고 퀸일로 밀어버리는 그런 형태로 한번 설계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이것도 시간이 문제가 될 수가 있겠네요. 자, 킹퀸 바로 세우고요. 이것도 한번 공격 준비를 해볼게요. 자, 킹만 세우면 되네요. 자, 킹아 일어나자. 오케이. 자, 조합은 똑같습니다. 조합은 아까하고 똑같고 받은 유닛 다 똑같고 대신에 상대 배치만 다른 거예요. 자, 17번 예약을 해서 다시 한번 세부적으로 한번 짜보죠. 자, 왼쪽 편은 벌룬 한 개 넣어서 트랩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한 다음에 baby dragon으로 일단은 길 정리, 그리고 오른쪽 편은 킹 넣어가지고 길 정리하면서 내려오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울프를 이쪽 방면에 약간 넣어가지고 퀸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런 형태로 설계해주고, 그리고 남는 울프로 다시 이 벽까지 노리는 그런 형태의 설계. 좋아요. 이것도 바로 들어가 볼게요. 네, 한번 들어가 보죠. 제발, 제발. 네, 가볼게요.
아, 다행이네, 다행이네, 다행이네. 자, 이런 형태로 일단은 저쪽에 끊어줘야지 바로 대공포 쪽으로 넘어가겠죠. 밑에 이제 밑에 방타가 남아있으면은 방타가 이거 치고 오른쪽 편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런 형태로 3개 넣어줘가지고 박격을 끊어준 거고요. 네, 이것도 이런 형태로 진행을 하니까 깔끔하게 완파가 일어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야, 깔끔했네요. 역시 9홀은 영웅이 깡패예요. 9홀부터는. 네. 자, 이런 형태로 진행을 하시면은 9홀 분들도 중국 팀들, 예, 빡센 배치들 만나도 완파를 하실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영웅들 키우시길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감사유 하면서 또 선글라스 끼주고요. 네. 자, 오늘은 9월 공격 가는 거, 네, 실시간으로 바로 보여드렸는데, 앞으로도 이런 녹화 형태로 진행을 조금 할 것 같고요. 제가 편집 프로그램을 베가스에서 지금 프리미어로 바꾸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생방보다는 녹화 방송이 조금 더 비중을 많이 차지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